반갑습니다. 스마트 콘크리트, 스마트하다, 인텔리전트하다, 뭐 지능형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화기 스마트폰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휴대폰, 이거 나오기 전에 삐삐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삐삐 이후에 일반 휴대폰, 폴더폰, 이렇게 뚜껑을 닫는 폴더폰. 그 이전에는 모토롤라라 그래가지고 어, 우리 냉장고 폰이라고 이야기하죠. 엄청나게 <laughs> 큰, 큰 폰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주 얇고 좋은 어떤 스마트폰. 초창기 그 휴대폰은 뭡니까? 전화통화하고 문자 정도 수신이 가능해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진도 전송이 되고 카메라 기능도 있고 또 어떻습니까? 인터넷까지 되고 앱을 깔아, 깔아주면은 뭐 전 세계 어디하고도 통화가 되고 카톡도 있고 아주 기상천외하고 희한한 <laughs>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죠. 그래서 콘크리트도 그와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콘크리트를 만들어 보자 해서 연구 단계에 있고 일부 뭐 실용화하기도 하는 곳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스마트 콘크리트다. 그래서 이 콘크리트가 개발된 것은 인류 역사상 특히 건설에서는 엄청나게 큰 획기적인 사건이었죠. 그렇지만은 이 콘크리트는 어쩔 수 없이 어떤 결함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결함이 있는 것이 콘크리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마트 콘크리트 관련 내용들은 제가 출판한, 오래전에 출판했습니다. 이천팔 년도경에 출판을 했는데 용어정의 신경량 문제라고 해서 그 속에 이 내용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서울에 오프라인 학원이 있습니다. 오프라인 학원 뭐 유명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S 학원이라는 곳에 S 원장님이 출판한 용어정의 관련 문제집에 보면 이 또 스마트 콘크리트가 소개되어 있고요. 요즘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달나라 콘크리트, 달나라 콘크리트, 루나.
루나 콘크리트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혹시 문제 나올지도 모르죠. 만약 우리가 달나라에 기지를 건설한다든가 사람이 이주한다든가 했을 때 건물도 짓고 구조물도 시공해야 되기 때문에 달나라에서 사용하는 콘크리트는 어떤 것인지 이런 것도 소개되어 있습니다. 기상천외한 콘크리트가 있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담이고요. 그래서 이 콘크리트는 어쩔 수 없는 치명적인, 뭐 치명적인 것까지는 아닙니다만 어쩔 수 없는 결함이 있다. 우리가 콘크리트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은 콘크리트는 석회암을, 석회석 광산에서 석회암을 채취를 해서 분쇄해서 클링커라는 것을 만듭니다. 만들어 가지고 제품화 시킨 거고. 그래서 주 성분은 씨에이오, 석회석 성분이다. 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시공할 때 물을 가해 줍니다. 그 외에 뭐 씨에이오의 다른 어떤 성분들이 요즘은 많이 들어갑니다. 플라이애쉬를 넣는다든가 뭐 엠디에프 시멘트라든가 이런 거 특수한 어떤 시멘트 종류가 많은데 기본 성분은 씨에이오다. 석회석 성분이다. 이것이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수경 반응이라고 이야기하죠. 수경 반응. 수경 반응하면은 씨에이갈로 오에이치 투라는 수산화 칼슘이 만들어지고 큐라는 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열을 우리는 수화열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수화열이다. 우리나라 석회석 광산 어디에 많습니까? 강원도, 그 다음에 뭐 충청도 단양 지역, 그 다음에 동해, 삼척 이런 곳에 석회석 광산이 많고 시멘트 공장에서 거기 많이 몰려, 몰려 있죠. 각종 시멘트 공장들이 거기 있다. 제가 수년 전에 중국 계림이라는 곳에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계림은 산이 엄청나게 봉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어떤 경치가 아주 좋은 겁니다. 계림, 계림이라는 뜻은 뭡니까? 개수나무로 이루어진 숲이 많다. 그리고 계림 시내에 가보면 가로수가 전부 개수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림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이게 일반적인 어떤 수화 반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화 반응에서 이 시멘트가 경화되기 전에, 경화되기 전에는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하면은 자기 수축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기 수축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 자기 수축은 영어로 하면 self S H R I N K A G, self shrinkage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수축 현상이 발생한다. 시멘트나 콘크리트가 수축하면은 그, 그 내부에서는 뭐가 발생하냐면은 인장 응력이 발생합니다.
자, 콘크리트 내부에서 인장응력이 발생하는 이유는 이러한 자기 수축 현상하고 그 다음에 수화열, 수화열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수화열에 의한 온도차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온도차 때문에 생기는 온도 응력이 있는데 그걸 다른 말로 열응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열응력. 그래서 이 온도 응력이나 열응력도 역시 인장응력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콘크리트 균열 어떤 상황을 규명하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온도 균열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온도 균열 지수는 이러한 온도 응력분의 온도 응력분의 인장 강도. 온도 응력은 인장 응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인장 응력분의 인장 강도 값이 온도 균열 지수고, 온도 균열 지수가 크면 클수록 온, 균열 발생 확률은 감소됩니다. 온도 균열 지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균열 발생 확률은 높아지죠. 결국은 뭡니까? 이러한 콘크리트는 경화 과정에서 자기 수축 현상이나 또는 수화열 때문에 필연적으로 인장 응력이 발생을 해서 균열 발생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균열 발생의 가장 어떤 기초적인 이론이다 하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씨에이가 오에이치 투는 뭔가 하면은 알칼리 성분입니다. 알칼리 성분. 알칼리는 피에이치가 칠을 기준으로 해서 중성이고 피에이치가 칠보다 크면 알칼리고 칠보다 적으면은 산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알칼리가 주 성분인 콘크리트가 균열이 발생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외부로부터 씨오투 가스, 씨오투, 이산화탄소라든가 물, 그 다음에 산소, 오투 이런 것들이 들어와 가지고 일단 씨오투가 들어오면은 이 콘크리트는 중성화가 되고, 중성화가 되면은 철근 주변에 있는 피막이 파괴가 됩니다. 부동태 피막이라고 이야기하죠. 부동태 피막이 파괴되고 철근은 내부에서 녹이 발생하고 녹은 팽창을 하게 되고 약 이 점 오 배로 최적 팽창을 합니다. 그것이 내부로부터 콘크리트가 균열이 발생하고 그게 외부로 전파가 되면서 다시 그 미세한 균열 틈으로 물도 들어가고 산소 들어가서 철근 부식을 가속화시키고 결국은 전체적으로 구조물이 파괴가 된다든가, 이러한 메커니즘이 균열 메커니즘이죠. 또는 콘크리트 구조물 열화 메커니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러한 콘크리트는 이러한 결함들이 원초적으로 가지고 있다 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고민이죠. 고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개요에 보시면은 토목 건축 구조부재의 smart structure, 참신한 구조물이라는 뜻이겠죠. 지적 구조 시스템 또는 지능형 구조 시스템, 인텔리전트 인텔리전트한 구조 시스템이 실현되면은 재해가 발생했을 때 또는 구조물 붕괴 시 재산과 생명을 보호할 수 있고 이 구조물의 안전성, 내구성을 향상시키고 노후화 점검이나 보수로 장수명화가 된다. 그래서 이 구조물을 점검해서 노후화 상태를 점검해서 보수하면은 수명이 연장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life cycle cost가 저감된다. 엘씨씨가 저감된다. 라이프 사이클의 뜻은 뭡니까? 어떤 구조물을 설계부터 해서 시공, 준공, 유지관리 전체 단계에서